오늘은 어 제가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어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어 벌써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입니다. 성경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어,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시작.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아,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어, 기독교인들은 물론이고 어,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어, 비기독교인들에게조차도 어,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 이 본문의 어, 설교를 한 번 이상은 어, 들어보셨을 줄로 압니다. 사람들이 어, 하지 말라는 설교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탕자의 이야기고, 그리고 다른 하나가 뭘까요? <laughs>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입니다. 이 두 설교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러한 설교예요. 목사들도 이 설교를 어, 하는 것을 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laughs> 그 하지 말라는 오병이어의 기적 어, 설교를 어, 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어, 이 오병이어의 사건, 이 기적을 가지고 처음 어, 여러분 앞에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이 어, 감안하시고 어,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본문은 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 마태복음 십사 장과 그리고 누가복음 구 장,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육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과 더불어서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유일한 그러한 기적입니다. 그만큼 이 기적이, 이 사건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상당히 중요한 사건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배경을 어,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둘씩 둘씩 어, 짝을 지어서 전도 여행을 보내셨습니다. 제자들은 여러 마을을 다니면서 어, 복음을 전하고 또 귀신을 내어 쫓고 어, 병든 자들을 어, 치유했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온 제자들을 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배를 타고 인적이 드문 한적한 곳으로 떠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어디론가 가는 걸 본 사람들이 육로로 달려서 혹은 배를 타고 예수님 일행보다도 더 먼저 목적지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렇게 모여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합하면 아마도 일만 명은 좋게 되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만 명 정도면 당시 갈릴리 해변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예요? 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몰려든 사람들 때문에 전도 여행에서 막 돌아온 어, 지치고 피곤한 어, 제자들 잠깐 쉬려고 했던 예수님의 계획은 어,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상당히 피곤한 상태에서 사람들을 피해서 좀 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모여든 사람들 때문에 휴식의 방해를 받고 쉼을 빼앗겨서 어쩌면 좀 언짢을 수도 있고 좀 짜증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성경은 오히려, 오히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느라 식사 시간이 얼마나 오래 지났는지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날이 저물고 해는 뉘엿뉘엿 서산을 넘어가고 있었지만 사람들은 집으로 돌아갈 생각조차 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있었죠. 그때 예수님은 사람들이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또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러분, 이 예수님의 터무니없는 이 말씀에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이고 예수님, 이 많은 사람들을 도대체 어떻게 먹이란 말씀이세요? 지금 우리에겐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 만한 음식도 없고 떡도 없고 또 사 먹이고 싶어도 그만한 돈도 없는데 어떻게 사람들을 먹이란 말씀이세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는 것이 현실적으로 산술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이 광야에서 예수님은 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을 하셨던 걸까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의 의미는 도대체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 제자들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사건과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요한복음 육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뭐하고자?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특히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서도 누구를요? 빌립을 시험하시기 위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미 빌립이 어떤 대답을 할지 어떻게 나올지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빌립이 계산적이고 또 합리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벌써 예수님은 파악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예수님의 예상대로 빌립은 예수님께 아주 지극히 산술적인 그러한 대답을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칠 절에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굉장히 산술적이지 않습니까? 빌립을, 이 빌립의 대답을 들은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무리 중에 얼마에 먹을 것이 있느냐? 그런데 이번에는 이 두 번째 질문에 어, 누가 대답을 할까요? 안드레가 대답을 합니다. 안드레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삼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예수님의 분부에 빌립과 안드레, 안드레와 빌립 이 두 제자가 대답을 했습니다. 빌립의 대답은 산술적이고 계산적이고 이미 자신의 결론을 내려서 사람들을 먹이는 것은 뭐예요? 불가능한 일이다 라는 얘기를 예수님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드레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는데 이게 사람들을 먹이는데 도움이 될까요? 라고 예수님께 뭐 하는 겁니까? 여쭤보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과 안드레. 한 사람은 수학적으로 계산하고 따져보는, 그래서 실수는 적지만 또 똑 부러지는 그러한 사람인 반면에 또 한 사람 안드레는 비록 계산은 잘 하지 못하지만 긍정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무모할지는 모르지만 도전적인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 안에도 빌립과 안드레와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할 때 계산하고 정리하고 또 따져보고 평가하는 빌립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 좀 똑 부러지지는 못해도 계획적이지는 못해도 불가능의 가능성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도전하고 모험을 즐겨하는 그러한 안드레와 같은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 어느 한 부류의 사람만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빌립과 안드레와 같은 두 사람이 함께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하나님의 사업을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고 믿습니다. 시대의 소망 삼백육십구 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분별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시험을 자초하지 않도록 생애의 모든 행동에 있어서 지혜와 판단을 활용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물질을 무시하고 그가 주신 재능을 오용하면서 어려움 속으로 뛰어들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아무런 계획 없이, 아무런 준비 없이 우리가 현실을 너무 무시한 채에 우리가 어려움 속으로 뛰어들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을 받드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인간적인 관점 내지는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하는, 그리고 인간적인 그러한 결론에 의지하는 대신에 결과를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모험과 도전의 자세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걸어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시대의 소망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잘 보이십니까, 여러분? 예, 함께 읽어볼까요? 사람은 시작. 사람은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중에도 사람의 재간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바에 너무 지나치게 의뢰할 위험이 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들은 크신 스승이신 그리스도를 잊어버린다. 하나님의 사업을 할 때에 인간의 지혜나 수를 믿는 것은 큰 잘못이다. 그리스도를 위한 사업의 성공은 수나 재간이라기보다는 목적의 순수성과 진실되고 내맡기는 믿음에 달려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리스도를 위한 사업의 성공은 수나 재간이라기보다는 목적의 순수성과 진실되고 내어 맡기는 믿음에 달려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봉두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봉두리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고 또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복음을 전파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십니까? 우리가 때로는 빌립처럼 차가운 머리보다는 안드레와 같은 뜨거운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사업을 받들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오병이어의 기적, 오병이어의 시험이, 그 오병이어의 시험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능히 이루실 수 있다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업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바대로 한 어린아이가 가져온 한 끼의 작은 도시락, 기적은 바로 그 보잘것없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린이, 이 한 어린이가 가져온 보리떡은 히브리어로 마슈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슈나는 일반적으로 사람이 먹는 그러한 음식이 아니라 짐승이 먹는, 가축이나 동물들이 먹는 그러한 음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물고기라고 기록된 이크수스라고 하는 이 말은, 이 이크수스는 너무 작아서, 고기가 너무 작아서 어디 팔지도 못하고 또 먹기도 좀 그래서 아무렇게나 버려지는 그저 작은 그러한 물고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보잘것없는 마슈나와 이크수스를 통해 무려 성인 남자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줄이나 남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기적의 현장에서 저는 좀 의아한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꼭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어야만 사람들을 먹이실 수 있었을까요? 꼭 그게 있었어야만 기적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먹이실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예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음만 먹은다면 뭐예요? 광야의 돌덩이로도 떡을 만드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가져다가 사람들을 먹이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을 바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희생과 헌신을 통해 사람들을 먹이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오병이어가 가난한 아이의 초라한 도시락이었다 해도 그 아이에게는 정말 소중한 한 끼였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굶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자신이 가진 전부를 예수님께 내어 놓았던 것입니다. 이건 뭐 좀 여담입니다만 저는 이 안드레가 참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아이를 설득했길래 선뜻 그 자신의 한 끼를 내어놓았을까? 때론 우리 교회도 이런 사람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런 일을 좀 지혜롭게 잘 해야 할 그러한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한 아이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기적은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희생과 헌신에 예수님의 능력이 더해져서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자원과 인간의 노력을 바탕으로 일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을 하는데 아무것도 드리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결코 기적 같은 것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선교봉사 이백육십삼 쪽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업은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으로 말미암아 완성될 것이다. 또 마지막 날 사건들 이백칠 쪽에 보면 거룩한 능력이 인간의 노력과 연합하게 될 때 사업은 마치 덤불에 불이 번지는 것처럼 그런 속도로 확대될 것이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인간의 시작. 인간의 노력과 결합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에게 영화로운 승리를 이루어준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병이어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드릴 저와 여러분의 오병이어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과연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업에 동참하고 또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업을 받들겠습니까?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 그리고 우리의 재물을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의 삶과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우리의 교회에 다시금 재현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신 말씀 속에 담겨있는 세 번째 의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순종하며 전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수중에 양식이라고는 전혀 없었던, 사용할 돈도 가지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오천 명이 넘는, 아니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광야에서 먹이라고 하실 때는 그것이 불가능한 일인 줄을 알면서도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하신 데는 예수님께서 내가 모든 일을 책임지고 내가 너희들 뒤를 확실히 봐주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테니 너희는 나만 믿고 내 말에 순종하라라고 하시는 그러한 확실한 능력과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믿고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는 그러한 보증의 말씀인 것입니다. 내 말을 믿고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먹을 것은 내가 보장해 줄 테니 너희는 나누기만 하라는 약속과 보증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시대소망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길고 감동적인 그날에 있어서 피곤하고 배고픈 많은 군중에게 베푼 단순한 식사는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한 보증일 뿐만 아니라 생활의 일반적인 필요를 가진 그들을 친절히 돌보아 주실 것에 대한 한 보증이 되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을 할 때, 우리가 우리의 일생을 살아 나아갈 때, 우리가 가진 자원, 우리가 가진 재물의 한계를 보지 말고 오로지 능력 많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시작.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그의 교훈을 전적으로 순종해야 한다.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의 사업이니 우리가 남을 축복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야 한다. 우리는 낙담하여 물러설 것이 아니라 위기를 당할 때마다 무한한 자원을 자유로 쓰실 수 있는 분에게 도움을 구해야 한다. 우리는 자주 곤경에 둘러싸일 것이다. 이때에 우리는 온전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뢰해야 한다. 주께서는 당신의 법도를 지키기 위하여 당하는 시련 때문에 곤란에 빠진 각 영혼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확실한 보증과 약속의 말씀을 믿고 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끝으로 시대의 소망에 있는 말씀을 한 말씀 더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대가 시작. 그대가 곤궁한 영혼들에게 둘려 있을 때에는 그리스도가 거기 계신 줄을 알라. 예수와 더불어 교통하라. 그대의 보리떡을 예수께 가져가라. 우리가 가진 재정이 사업을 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될지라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면 풍성한 원천이 우리 앞에 공개될 것이다. 그 사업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면 그 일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재정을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정직하고 단순하게 의뢰하는 자에게 보답해 주실 것이다. 하늘에 계신 주의 사업에 현명하고 경제적으로 사용된 적은 물질은 나눠주는 바로 그 행위 가운데서 증가할 것이다. 시대소망 삼백칠십일 쪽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봉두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우리가 교회의 본질과 교회의 사명에 충실하기 위해 고민하고 또 힘쓰는 가운데 우리의 작은 희생과 우리의 헌신을 주님께 드리게 될 때 그 희생과 그 헌신이 예수님의 능력과 합하여 무한히 증폭되고 또 확장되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우리가 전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기적의 밑거름, 그 기적의 마중물을 저와 여러분이 드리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 희생과 헌신이 우리 교회에 넘쳐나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개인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 지역사회에 충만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